안녕하십니까. 이성수의 증시 토크입니다. 자, 어제와 그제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크게 밀린 이후에 어제 저녁에 러시아가 이제 우크라이나를 침공 안 할 가능성이 높아졌다, 철군했다, 이러한 뉴스가 나오면서 강한 반등이 오늘 주식시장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주식시장. 지난 1월 말에 종합주가지수 2600포인트를 깨고 내려가기도 하였고요. 그리고 어제와 그제는 종합주가지수 2600포인트대에 들어가 있기도 했었습니다. 자, 생각해보면 작년 하반기 이후부터 해서 주가지수 20% 이상 하락하면서 중급 하락장에 지금 들어와 있다라는 점을 여러 차례 강조드렸는데요. 자, 그러면서 지금 주가지수가 2600포인트를 경험을 했고, 오늘 이제 2700포인트 들어오긴 하였지만, 이번 2600포인트를 보면서 아마 여러 가지 생각을 하신 분들 많이 계실 것입니다. 여기서 더 떨어질까? 아니면 바닥을 잡을까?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께서 고민을 하시지 않으셨을까 싶습니다. 자, 그런데 종합주가지수가 2600포인트를 깨고 내려간 지난 1월 마지막 거래일이든, 그리고 이번 주에 2600포인트에 들어갔을 때든 재밌는 현상이 주식시장에서 관찰이 됐습니다. 자, 오늘 증시 토크에서는 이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자, 구독, 좋아요 버튼과 함께 증시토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시장, 작년 하반기부터 해서 조정장이 이어지다가 지난 1월에 낙폭이 제법 심했죠. 그러면서 종합주가지수가 1월 28일에 장중 2600포인트를 하회하기도 하였습니다. 자, 그러다가 2월 초에 반등이 나오고, 그리고 2월 중순부터 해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할지도 모른다는 가능성, 긴축 부담, 이게 얽히면서 재차 하락을 했습니다. 그 뒤에 오늘 강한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에요, 종합주가지수가 2800포인트까지 올라가게 된다면 지금 이 주식시장의 모습은 은근히 많은 투자자분들이 좋아하시는 쌍바닥 패턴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쌍바닥 패턴, 그 중에서도 최근 저점이 올라간, 전문적인 용어로 짝꿍댕이 패턴이라고 하죠. <laughs> 짝꿍댕이 패턴. 주가 차트 공부하신 분들은 많이 아시는 그러한 교과서적인 패턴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단숨에 더 큰 상승도 기대를 해볼 수 있어요. 그런데 조금 아쉬운 것 중에 하나는 2020년 3월 코로나 쇼크 때만 하더라도 강력한 개인 유동성이 들어왔기 때문에 깊은 낙폭은 바로 강한 반등으로 나왔습니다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힘이 부족하죠. 예, 예탁금이 뭐 증가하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빠져나가면 빠져나갔지 증가세라고 보기에는 어려운 대목이 있습니다. 그리고요, 더 중요한 문제는 이번 1월 하락장에서 워낙 급하게 하락했잖아요. 그러다 보니 지금 시장 전체적으로 악성 매물이 많이 걸려 있습니다. 제가 자주 표현 드리는 것처럼 소위 원귀 매물, 시장이 하락할 때 어어 하는 사이에 순식간에 어이구 나 이거 손절매도 못하고 걸려 있어. 이게 시장이 이쯤 오면은 난 팔을 거야 하는 그런 원기 매물들이 걸려 있기 때문에 시장이 반등하려고 하면은 이러한 매물들이 시장에서 출회되면서 시장의 부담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시장이 뭐 쌍바닥으로 마무리되기보다는 여러 차례 다중바닥형으로 진행될 가능성도 높은 상황이에요. 자, 이러면서 악성 매물들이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악성 매물들이 사라지고 난다면은 그 다음에 가볍게 움직일 수 있는 것이죠. 뭐 마음 같아서는 쌍바닥으로 해서 빨리빨리 올라갔으면 좋겠지만, 어떻게 본다면 지금 현재는 좀 여러 번 바닥을 다지고 움직일 가능성, 요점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현재 시점이 바닥이라고는 할 수 없어요. 이러다가 또 주가지수 2500 한 번 또 볼 수도 있죠. 불안불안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한 가지 좀 위안을 삼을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주가지수 2600포인트대에서는 연기금의 매수세가 들어오기 시작한다라는 점입니다. 자, 우리가 1월 28일에 대규모 연기금의 매수세 봤고요. 그리고 그 이전과 다르게 요즘 들어서 연기금의 매매 행태가 일방적인 매도가 아닌 그래도 꾸준히 내지는 또 한 번씩은 사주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와 관련해서 1월 28일자 증시토크에서 제가 이런 이야기를 드렸어요. 연기금 수급 주가지수 2600포인트에서는 살 수밖에 없다. 왜냐? 자, 2022년 국내 주식 비중 16.3%를 감안하더라도 주가지수 2600포인트에서는 살 수밖에 없는, 더 이상 팔기 어려운, 팔기 위한 명분이 사라진 그러한 국내 주식 보유액을 가지게 됩니다.
결국 이러한 상황에서는 지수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더 살 수밖에 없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게 돼요. 자, 이러한 모습은 우리가 언제 봤냐면요. 시장이 크게 밀릴 때마다 봤었어요. 그래서 연기금의 매매 행태가 그 이전보다 강하게 유입될 때는 보통 증시가 바닥을 만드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2008년 금융위기 때 특히 가을에요. 증시가 대폭락하니까 연기금이 엄청나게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2011년 8월 쇼크 때도 그 이전과 다르게 매우 파격적인 속도로 매수세를 보여줬고요. 그리고 2010년대 후반부터 해서 국민연금의 국내 주식 비중을 단계적으로 낮춰오긴 하였습니다만 2018년 조정장, 그리고 2019년에 미중 무역전쟁과 일본 경제복귀 겹치면서 시장이 흔들리니까 국내 주식 비중이 낮아졌겠죠? 자연스럽게 이것을 메우기 위해서 한국 증시에서 대규모 매수를 감행하게 됩니다. 그것의 피크가 2020년 3월, 코로나 쇼크 때 연기금의 매수가 엄청나게 유입이 됐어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연기금 수급은 맨날 매도만 하고 악의 축이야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시장이 크게 눌릴 때는 저가 매수세가, 이거는 자산 배분 전략 rebalancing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어떻게 보면 기계적인 부분이긴 합니다만 저가 매수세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 이후에 연기금의 수급은 한국 증시가 워낙 빠르게 상승했다 보니 국내 주식 비중이 초과된 상태고 계속 팔 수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종합주가지수가 2600포인트 부근까지 내려가게 되자 이제는 매도하기보다는 살 명분이 커졌습니다. 자, 앞서 언급드린 대로 연기금의 매수세가 들어온 시점, 매수가 빨리 들어온 시점 전후로 해서 보게 되면요, 주식시장이 이러한 형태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연기금이 최저점에 요때 산 건 아니에요. 이렇게 한참 매수를 시작했는데 더 빠지기도 했었어요. 즉 지금 시점이 최저점이라고는 할 수는 없습니다만 요 부분은 중요한 시그널을 가지고 있지 않겠느냐. 그리고 특히 앞서서 종합주가지수가 2700, 2600 포인트대에서 뭔가 다중바닥을 만들려고 하는 모습하고 겹쳐서 생각해보면 지금 시장은 중요한 영역에 들어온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것은 바로 지금 주식시장이 꼭지점 바닥은 아니라 하더라도, 예, 여기 지금 화면상에 제가 이 비빔밥 비벼 먹는 양푼을 준비했습니다. 그 꼭지점, 꼭지는 아니라 하더라도, 지금 어떻게 보면 그 양푼이 이렇게 있을 때 그 위에서 허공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요 과정은 아니고, 이 양푼에 이런 이제 바닥권에 지금 들어와 있는 게 아니냐라는 그런 생각을 가져보게 합니다. 물론 지금 시장이 여기일 수도 있죠. 예. 그렇다면 조금 더 떨어질 수는 있어요. 혹은 한 요 중간 과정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미 요것을 거치고 여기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시장의 최바닥을 아무튼 능력이 뛰어난 투자자는 꼭지점을 이렇게 탁 찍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그거는 그냥 일부 호사가들이 자랑 삼아서 그렇게 이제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렇게 이제 자랑하는 분들 보면요, 나중에 다 틀려요. 예, 알 수 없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지금 우리가 최바닥을 맞출 수는 없다 하더라도 이렇게 허공에서 떨어지는 요 과정은 아니지만 지금 양푼, 예, 바닥을 만드는 요 과정 안에 어딘지 모르지만 주식시장이 들어온 것은 아닌가라는 것을 자, 미루어 짐작을 해볼 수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다중바닥을 만드는 주식시장, 그리고 연기금의 수급이 매수세로 들어오고 있다는 점, 예, 이 점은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여져요. 자, 특히 다중바닥 모습은요, 자, 코스피 종합주가지수뿐만 아니고 코스피 200에서도 관찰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소형업종 지수에서도 관찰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코스닥 지수, 여기는 오른쪽 엉덩이가 올라간 건 아니지만, 예, 코스닥 시장에서도 나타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 생각해 보게 되면은 여기서 주가 지수가 조금 더 빠질 수는 있죠. 예, 사람들이 고민, 두려워하는 2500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뭔가, 예, 정점에 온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이 점에 대해서 비유를 드릴 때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KTX를 타고 서울에서 부산을 놀러 간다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부산 놀러 가고 싶습니다. 친구들이 놀러 오라고 자주 그러는데, 예. 아무튼 KTX를 부산행을 타고 서울역에서 출발했어요. 타고 갑니다. 지루하죠. 그런데 한 울산 정도 지나거나 아니면 대구 정도 지나면 뭔가 다 온 것 같아.
예, 이러한 느낌. 예. 물론 대구나 울산에서부터 부산역까지 뭐 갑자기 뭐 선로가 좀 이상해서 좀 혹은 지연 연착돼 가지고 좀 시간이 오래 걸릴 수는 있습니다만, 얼추 서서히 그 어떤 예, 중요한 분기점은 다가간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처럼 주식시장도 지금 바닥이 최고 꼭지점은 아니라 하더라도 뭔가 중요한 예, 양푼 모양의 그 바닥권에 중요한 변곡점에 들어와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려운 시장이었지만 조금 더 힘내시고요. 뭐 물론 여기서 더 떨어질 수 있습니다. 예, 하지만 현명한 투자자는 예, 지금의 이러한 시장 그리고 예, 위축된 군중 심리를 역으로 보면서 예, 시장을 냉정하게 바라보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힘내십시오. 성공 투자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